그렇게 했는데도 내가 뭔가 이걸 왜 하려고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 목적을 찾을 수 없다고 하면 그때는 저는 안녕하세요, 세빛희입니다. 오늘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부동산 공부도 하고 투자도 하긴 하는데 그게 너무 재미가 없다라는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런 걸 좀 물어보셨어요. 세빛희님은 지금도 부동산 공부가 재밌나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네, 저는 정말 부동산 공부가 재밌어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사실 저는 지금도 부동산 공부가 정말 재밌습니다. 이렇게 제가 뭐 그 지역을 정하고 그 지역의 입지를 분석하고 그 지역에서 유망한 아파트를 찾아가지고 제 기준으로 이제 이 아파트가 향후에 얼마까지 갈까 이런 걸 한번 예상을 해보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예상을 하는 게 100% 맞진 않지만 이제 그렇게 해보는 게 너무 재밌고요. 제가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만약에 시간이 지나서 제 예상대로 맞아 떨어졌을 때 그때는 더 신나고 재밌어요. <laughs> 그리고 저는 원래 임장 가는 거 되게 좋아해요. 원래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여행 대신에 제가 임장을 많이 다녔거든요. 그렇게 가면 일단 임장을 가는 것 자체가 되게 재밌고 우리 가족들과 그것도 같이 가잖아요. 중간중간에 휴게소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맛집도 다니고, 그리고 현장에서 내가 정말 그 컴퓨터로만 봤던 그 아파트가 이렇게 다른 모습이구나, 이렇게 입지가 달랐구나, 이제 그걸 한 번씩 제 스스로의 편견을 깨는 그 순간이 있어요. 너무 그게 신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모든 과정들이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저의 성향이 좀 그래서인 것 같아요. 저는 똑같은 일을 하는 것도 싫어하고 가만히 있는 것도 되게 싫어하는 사람인데 이 부동산이라는 분야는 매번 똑같지가 않고 계속 변화를 하잖아요. 가격도 변화를 하고 종목도 계속 계속 또 새로운 종목들을 공부를 해볼 수가 있고, 현장을 가면 제가 안 가봤던 곳을 가면 또 새롭고 그걸 또 알아가는 재미가 있고, 이제 그래서 딱 저는 그 부동산이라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제네시스 박님과 인터뷰를 했는데 제네시스 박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부동산은 그냥 물건이 아니라 살아있는 생명체 같이 느껴진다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말에 되게 공감을 했던 게 그냥 아파트면 아파트, 지식산업센터면 지식산업센터 이런 것들이 저도 그냥 그 콘크리트 건물로 느껴지는 게 아니라 뭔가 살아있는 생명체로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만큼 제가 정말 투자를 하고 싶었던 곳이면 그걸 갖게 됐을 때 더 애정을 갖게 되고 뭔가 거기서도 저에게 그런 기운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재밌는데 부동산이라는 분야를 정말 어려워하고 재미없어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 소치님들 중에도 그런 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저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해서 확실히 뭔가를 얻고 싶은 목표가 없어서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 부동산 투자를 해서 3년 안에 순자산 10억을 이루고 싶다, 순자산 20억을 이루고 싶다, 그런 확실한 목표가 있다면 그걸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계속 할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던 간에 그게 100% 재밌을 수는 없잖아요. 만약 직장인들 같은 경우도 그 직장의 일이 다 재밌진 않잖아요. 하지만 내가 월급을 받아야 되니까 그 월급을 받아서 나는 돈을 모아야 되고 우리 집의 그 생계를 유지해야 되니까 그 확실한 목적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 감내하고 일을 하시는 거잖아요. 저는 어떤 일이든 간에 그게 뭐 100% 재밌긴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가 확실한 목적이 있다고 하면 그걸 이루기 위해서 감내하고 그걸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내가 지금 부동산 투자를 하고 부동산 공부를 하는 게 정말 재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내가 이걸 통해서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그 목적을 확실하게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장 그걸 생각하기 좋은 방법은 내가 왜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하는가, 항상 그 질문에 내가 답을 해보는 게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내가 뭔가 이걸 왜 하려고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 목적을 찾을 수 없다고 하면 그때는 저는 아예 다른 분야를 찾아보는 게 확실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비단 부동산 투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다른 방법들도 있어요. 그러면 아, 나는 이 분야가 맞지 않구나. 그럼 나는 다른 분야를 한번 찾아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런 분야를 찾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보통 많은 분들은 내가 좋아하는 것 중에서 찾아야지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지금은 이게 내가 취미니까 되게 좋아할 수 있어요. 만약에 내가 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한다. 근데 이걸 매일매일 내가 사진을 찍어야 되는 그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그게 싫어질 수도 있습니다. 나는 만약에 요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또 매일매일 내가 그 식당 주방에서 요리를 해야 된다, 그게 나의 일이 된다 생각하면 그게 또 싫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좋아하는 일은 이게 일이 돼버리면 싫어지게 될 확률이 되게 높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좋아하는 일이 아니라 내가 잘하는 일 중에서 그걸 선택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부동산이라는 분야를 정했던 것도 제가 좋아하기도 했지만 저는 제가 가진 것들 중에 조금이라도 이걸 더 잘했기 때문에 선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뭘 해야 될지 뭔가 지금 더 하고 싶은 걸 정하실 때는 내가 잘하는 것들 중에서 하나를 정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걸 정한다면 그때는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그럼 내가 이걸 통해서 무엇을 얻을 것인가, 그 목적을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 큰 목적이 정해지면 우리는 거기에 맞게 실행 목표를 정하게 됩니다. 실행 목표를 뭐 월 단위로 할 수도 있고 주 단위로 할 수도 있고요. 그걸 쪼개고 쪼개 가지고 내가 매일매일 해야 되는 그 일일 목표를 정하면 돼요. 그래서 일일 목표를 매일매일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적어서 그걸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제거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내가 뭐 성취를 해 나가는 그 방법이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어떤 것이든 100% 재밌는 건 없어요. 없지만 그래도 100% 재밌는 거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정말 이 길이 아니다 싶으면 이 길만 우리가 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또 다른 길도 있으니까 그걸 내가 잘하는 것들 중에 찾아본다면 좀 더 그런 고민을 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제 예전의 경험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제가 처음에 이 부동산이라는 분야를 정하기 전에 저는 동기부여를 주는 그런 강사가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냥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어루만져주고 그분들에게 힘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그렇게 그런 방향으로 가고 싶었지만 사람들은 저에게 그걸 원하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그런 분야에 있어서 확실하게 브랜딩이 된 사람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건 내가 갈 길이 아닌가 보다 생각하고 저는 이제 그 길을 버렸고요. 제가 이 부동산이라는 분야에 집중을 하면서 이 길로 더 저는 집중해서 이렇게 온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부동산 교육자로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 부동산이라는 분야 안에서 동기부여를 드리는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부동산 공부를 하시려는 분들 중에는 내가 지금 마음이 힘든 분이 상당히 많아요. 내가 뭔가 이 돈에 대한 결핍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힘들어서 이런 공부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 각자의 사정은 다르시지만 마음이 힘든 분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부동산을 가르치긴 하지만 그 안에 이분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면서 동기부여를 드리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그냥 제가 정보만 드리는 것보다는 더 힘을 내시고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나는 부동산 교육도 하고 있지만 내가 예전부터 꿈꿔왔던 그 동기부여의 강사로서의 역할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내가 잘하는 일을 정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 그 안에 내가 좋아하는 일을 넣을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지금 당장 내가 좋아하는 일을 무조건 해야 된다, 내가 재밌어하는 일을 해야 한다, 이렇게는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소치님들 중에도 부동산이 재미없어, 난 하기 싫어 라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제가 방향을 잡아드릴 수 있는 좀 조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줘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